안녕하세요, 체육쌤입니다. 오늘은 스포츠 스태킹 정식 종목인 삼삼삼, 삼육삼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포츠 스태킹이란 컵을 쌓고 내리면서 기록을 측정하는 스포츠입니다. 손으로 하는 육상 경기라고도 불릴 정도로 박진감 넘치는 스포츠인데요. 이런 스포츠 스태킹의 종목에는 삼삼삼 스태킹, 삼육삼 스태킹, 사이클 스태킹, 더블 스태킹, 팀 릴레이 스태킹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이렇게 삼삼삼 스태킹, 삼육삼 스태킹, 그리고 사이클 스태킹을 우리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포츠 스태킹의 기본 원칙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stacks를 쌓아야 합니다. Up stacking을 말하는 거죠. Down stacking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번갈아 가면서 쌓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모두 up stacking을 한 뒤에 down stacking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삼삼삼 stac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기본 원칙 세 가지를 잘 기억하면서 이 stacking을 해야 되는데요. 어, 한 번 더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 원칙 첫 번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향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왼쪽 거 먼저 하고 그리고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 걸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음, 두 번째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 순서대로 번갈아 가면서 stacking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번갈아 가면서 stacking을 하는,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모두 up stacking을 한 뒤에 down stacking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 다 세 가지 다 쌓, 쌓아놓은 이 모습이 up stacking인데요. 그리고 이제 down stacking, up 이렇게 다 쌓은 다음에 down stacking을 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제 삼삼삼 stacking을 해볼까요? 아까도 했지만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그렇죠. Up stacking 했으니까 down stacking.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자, 마지막은 좀 다르게 오른손, 오른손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삼삼삼 stacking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은 삼육삼 stacking입니다. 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오른손, 왼손. 자, 여기서는 이제 오른손에 세 개를 들고요. 왼손에 두 개를 들어주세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그렇죠? 오른손, 왼손 이렇게 해서 up stacking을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down stacking입니다. 오른손, 왼손. 자, 그리고 오른손으로 위에 있는 걸 잡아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방향으로 내려갈 거예요. 그리고 왼손으로는 이 컵을 잡아주세요. 그렇죠? 그리고 이 컵은 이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바닥, 오른손, 왼손. 그렇죠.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 건 오른손, 오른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육삼 stacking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종목으로는 사이클이 있습니다. 사이클. 사이클이란 종목은 어, 삼육삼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삼육삼에서 시작을 해서 그리고 육육으로 가는 거죠. 육육으로 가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일, 일, 십, 일로 하는 stacking을 말합니다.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돌아올 땐 다시 삼육삼으로 돌아오게 되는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시작은 삼육삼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렇죠. 그래서 기본 원칙을 지켜서 먼저 up stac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육삼에서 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그렇죠. 오른손 왼손, down stacking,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그렇죠. 이 오른손에 들고 있는 거를 이제 이쪽으로 가줍니다. 이쪽으로 가서 어, 이렇게 해서 어, 왼손에 두 개, 오른손에 두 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는 오른손에 세 개, 왼손에 두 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그렇죠. 이렇게 되면 육육으로 up stacking을 한 상태입니다. Stacking을 해야겠죠. 자, 오른손으로 가장 위에 걸 잡고요. 왼손으로 바로 그 밑에 왼쪽 아래에 있는 컵을 잡습니다. 양쪽으로 따라락 하고 왼손으로, 이번에 좀 특이하게 왼손으로 마지막 한 개를 덮어줘서 이렇게 세 개, 세 개를 만들어줍니다. 그렇죠. 만들고 나서 오른손입니다. 오른손으로 위에 걸 덮고 왼손으로는 이 왼쪽 아래 걸 덮어서 양쪽으로. 그렇죠. 그래서 오른손, 왼손 하면은 이제 어, 열두 개의 기둥이 나오는데요. 이제 십일로 자, 위에 있는 거를 들어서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여러분들의 오른쪽에 둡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위에 컵을 하나 집어서 어, 왼쪽에 이렇게 둡니다. 자, 이제 일십일 up stacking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운데 거 오른손으로 다섯 개를 들어줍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네 개를 들어줍니다. 하겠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그리고 가운데 왼손, 어, 왼손으로 가운데 한번 쌓아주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되면 일십일 up stacking이 되어 있는 상태죠. 자, 그러면 이제 어, down stacking을 해야 되는데 down stacking을 어떻게 하냐? 자, 왼손으로 집어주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잡아줍니다. 그래서 오른손에 들고 있는 컵으로 맨 위에 부분을 잡고요.
그 왼손에 들고 있는 컵으로 이 부분을 잡고 있습니다. 방향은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가겠습니다. 다운 스태킹. 자, 왼손에서 컵 하나를 빼줍니다. 빼주고 이렇게 하면은 다시 삼육삼으로 돌아오는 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바로 사이클 스태킹. 이번에는 연습이 아니라 한번 제대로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오른손, 왼손, 오른손.